Hi everyone, welcome to Leena's Bible English. I'm Leena. 할렐루야 성도님들, Leena's Bible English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리나입니다. 네, 오늘은 사도행전 구 장 삼십사 절과 삼십오 절 말씀을 함께 공부를 해볼 건데요. 그 전에 지난 시간에 배웠던 삼십이 절 그리고 삼십삼 절 말씀 같이 한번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As Peter traveled about the country, he went to visit the saints in Lydda. There he found a man named Aeneas, a paralytic who had been bedridden for eight years. 자, 베드로가 travel about the country, 자, 이리저리 이제 다니고 있을 때, 두루 다니고 있었을 그때에 he went to visit the saints in Lydda. 그가 이 룻다에 있는 성도들을 방문하기 위해서 이제 그리로 갔습니다. There he found a man named Aeneas. 거기에서 그가 이제 애니아라는 이름의 사람을 만났어요. A paralytic who had been bedridden for eight years. 그 사람은 중풍병자였어요. 그래서 이제 팔 년 동안, 무려 팔 년 동안 이 병상에 누워있던 중풍병자였습니다. 라는 내용까지 저희가 공부를 해봤고요. 오늘 배울 삼십사 절과 삼십오 절 말씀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Aeneas, Peter said to him, Jesus Christ heals you. Get up and take care of your mat. Immediately, Aeneas got up. All those who lived in Lydda and Sharon saw him and turned to the Lord. 자, 애니아야. Peter said to him. 베드로가 그에게 말을 합니다. Jesus Christ heals you. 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heal, heal은 치유하다, 낫게 하다라는 뜻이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이제 치료해 주실 것이다. 너를 낫게 하신다. Get up. 자, 일어나라. And take care of your mat. 자, 여기에서는 다 get up도 동사고 take care of도 동사죠. 그러니까 동사로 문장을 시작을 하니까 즉 명령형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일어나라. 그리고 take care of your mat. 너의 그 매트를 이제 take care 해라. 자, take care of 하면 보통은 이제 무언가를 돌보다, 뭐 책임을 지다라는 뜻으로 이제 해석이 되는데요. 이제 뭔가를 처리하다, 뭐 그러니까 deal with, deal with랑 비슷한 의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매트 같은 경우에는 뭐 돗자리, 매트 이런 의미가 되는데 이제 여기에서는 그러니까 그 매트를 깔고 있었던 거잖아요. 그러니까 너의 네가 앉아 있던 그 자리를 이제 정리를 해라, deal with. 그러니까 처, 어, 정돈을 해라 라는 뜻이 됩니다. 어차피 이제 일어날 거니까, 나음을 입을 거니까 네가 누워있던 자리를 이제 치워라 라는 뜻이 되겠죠. 그러자 이제 immediately, immediately는 즉시, 그 즉시 무엇 무엇 하자마자라는 어, 의미의 부사죠. 그 즉시 이 애니아가 got up, 자, 일어났어요.
All those who lived in Lydda and Sharon. 자, 그 룻다와 사론에 살던 그 모든 사람들은 saw him, 그를 보았습니다. 그리고 turn to the Lord. 자, 주님께로 turn to, turn to somebody 하면은 보통은 이제 누구누구를 의지하다 라는 뜻이 있는데요. 어, 개종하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누군가에게로 원래는 이렇게 등을 돌리고 있다가 이제 누군가에게로 돌아선다 라는 그런 뜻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즉 이제 예수님을 믿지 않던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돌아섰다, 주님께로 돌아섰다, 즉 개종을 하게 되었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룻다와 사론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이 애니아라는 중풍병자가 무려 팔 년 동안이나 누워있던 중풍병자가 나음을 입고 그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는 것을 보고 그리고 나서 이제 주님을 믿게 되었다. 주, 주님께로 돌아가게 되었다가 되겠죠. 네, 그러면 삼십사 절과 삼십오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Aeneas, Peter said to him, Jesus Christ heals you. Get up and take care of your mat. Immediately, Aeneas got up. All those who lived in Lydda and Sharon saw him and turned to the Lord. 네, 이번에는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시작. Aeneas, Peter said to him, Jesus Christ heals you. Get up and take care of your mat. Immediately, Aeneas got up. All those who lived in Lydda and Sharon saw him and turned to the Lord. 네, 잘하셨습니다. 그러면 오늘 배운 표현들 간단하게 복습해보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heal, heal은 치유하다, 낫게 하다라는 뜻이었죠. 그리고 get up 하면은 어, 일어나다, 무엇 무엇을 준비하다라는 의미의 표현이었습니다. Take care of something, 뭔가를 돌보다, 뭐 책임을 지다 라는 뜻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어떤 거를 이제 처리하다, deal with 와 유사하게 이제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기서의 매트는 뭐 바닥에 까는 그런 매트나 돗자리, 네, 그런 의미가 있고요. Immediately 하면은 그 즉시, 무엇 무엇 하자마자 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리고 Sharon은 어, 사론이라는 지명이었고요. 리다도 이제 룻다라는 지명이었죠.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turn to somebody 하면은 누구누구를 의지하다, 그러니까 누구누구에게로 돌아서다, 돌아가다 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의역을 하면은 개종하다라고도 우리가 이제 사용을 할 수가 있는 표현이었습니다. 네, 오늘 배운 표현들도 잊지 않도록 꼭 복습해 주시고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See you next time!